죽일까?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들어서 때려, 때려, 때려 눕히는 거야.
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아, 아.
하나, 둘, 셋, 고! 가자!
아!
야!
아빠 얘 또 때려 세웠어.
나이스! 일단 잘 모르니까 지렛대 하나 사.
와, 신난다.
어, <laughs>
응.
후!
지렛대를?
오케이.
역시 아빠가 최고야. 히히히.
좋아, 지렛대 하나 사고, 우리, 우리 여보는 뭐 그 야구 배트 하나 사줄까?
어, 야구 뺐다 좋다.
오케이. 야구 배트 이거 나한테 흔, 휘두르면 안 된다. 어, 오케이.
응, 여보 걱정하지 마.
그러면 난 내가 맞을 것 같으니까 응급처리 키트 살게요.
어, 여기 왔어요.
음, 좋아요.
엄마 여기 왔어.
물건이 어디로 왔지?
오케이.
어, 여기로 떨어지네, 하늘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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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하늘에서 떨어져.
어.
그랬대. 와! 내가 도둑 경찰 오면 이걸로 패버릴게.
오, 이걸로 하면 되는 거구나.
<laughs> 와, 아주 멘트가 폭력적인데 마음에 들어.
오케이. 오, 오!
응.
그다음에 그, 어, 뭐야? 왜 그래? 나 왜, 나 왜 다리가 부러졌냐? 저기, 저기, 얀. 내 다리가 왜 부러졌는지 좀 얘기 좀 해볼까?
아무것도 안 들었잖아. <laughs> 아,
나 다리 왼쪽 아래에 빨간색 표시 뜨거든.
아,
나 발바닥 맞았어?
아빠 이거 뭐야?
저기 봐봐.
아빠 이거 뭐야?
나 발바닥 맞았냐? 야, 야 이거 뭐야? 케찹 누가, 누가 케찹을.
아니, 여보가 여기 박은 거야. 책상 박았잖아, 여보가.
나 뭐 유리 밟았니?
어, 아, 어, 아니. <laughs> 여보가 잘못 밟, 잘못 밟아서 이렇게 한 거잖아. 왜 나를 보고 그래?
아, 아, 약간 기분, 기분 탓이 이상하긴 한데, 자, 그러면
어, 참 어이가 없네.
응.
아무도 없고 한적한 곳의 작은 마을, 주택 몇 채와 차고 한 대가 다인 장소에 범죄 기술을 연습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응.
우리가 차고로 갑니다. 자, 십 초 뒤에 출발합니다.
나, 나,
오케이.
야, 나, 아, 나 아픈 채로 시작이잖아.
나랑 경찰서.
<laughs> 씨.
아하하하!
아, 아, 나 아파.
뭐, 내가 뭐.
또 해줘, 엄마.
아유, 여, 호.
자, 여기 앞쪽에 가면은 지금 저,
나왔어?
여보, 내가 호했는데 반응이 없네?
호? 너 내 발바닥에 호했다고?
어, 어, <laughs> 호해줬어.
아, 아 고, 고마워.
응.
<laughs> 어, 쉽지 않네, 발바닥에.
어, 어,
문 열쇠! 문 열쇠 찾았어, 문 열쇠.
어, 수고, 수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왜, 걸렸어?
어, 어. 왜 걸렸어? 왜 걸렸어? 왜 걸렸어?
누가 걸렸어?
아, 씨, 씨씨티비가 있어, 씨씨티비.
겁에
어,
어,
질려서 경찰에 신고했대.
경찰에 신고했대.
튀어!
아니, 경찰 호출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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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문 열었어, 문 열었어, 문 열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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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도망가, 도망가. 야, 경찰 왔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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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경찰! 경찰! 경찰 왔다고! 야, 야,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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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야, 이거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살아서 만나, 엄마, 아빠!
아, 뭐 하는 거야? 아, 경찰 저기, <laughs> 저기 오잖아.
살아서 만나!
야, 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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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루!
바로? 바로? 에, 경, 아, 총 쏘는데? 총 쏘는데?
어, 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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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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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개귀여워.
진짜 개웃기네.
<laughs>
병원비가 들었어.
아, 병원비 들어가네. 아. 또, 또 걸렸어?
네, 네.
야, 이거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어, 씨씨티비가 있는지
어떻게, 어떻게,
야, 도망쳐!
몰라요.
빨리 도망쳐!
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차로 도망쳐, 차로!
어떻게, 아, 잠깐만요.
어?
야, 경찰 신고했다! 경찰 신고했어! 빨리 차로 도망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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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빨리! 빨리 차로 도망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일 분 동안 도망가.
빨리, 빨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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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차로 도망가, 차로 도망가!
우리 차 어디였? 어, 뭐지? 나 왜 죽었지?
은신처로 돌아가기!
나 죽은데 아이템 있는데?
십 초!
어, 아, 참, 아,
아이템 있다고?
응, 락픽!
잠시만. 아, 이거 가기 좀 애매한데?
근데 여기 들어가 있어 안전한 거야?
아, 그러네.
<laughs>
음...
보니까 집이 저 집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맞아, 딴 데 털자.
음.
어.
저기 너무 강화됐어.
아, 다른 데를 먼저 털어야 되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 씨씨티비!
어, 씨씨티비, 씨씨티비! 아이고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씨씨티비에 걸리긴 했지만, 어,
어, 사람, 사람이 가고 있어. 사람이 가고 있어.
아니잖아!
사람이 가고 있어.
아, 미안해요.
우와, 저 사람 무기 들었어!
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 집에도 안 들어갔잖아.
저 사람 무기 들었어!
야, 집에도 안 들어갔잖아.
근데 집이, 우리 지금 벌써 가면
아, 저는, 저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
어, 어.
내가 주먹으로 팰게!
아!
아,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아이, 진짜!
<laughs> 그 여자가 바로 코앞에 있는데 어떡해? 죽일까?
한 번에, 한 번에, 아, 야,
<laughs>
야?
여자, 여자 나온다, 여자 나온다. 밖으로 나온다.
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여자 나온다.
나왔을 때 나왔을 때.
어, 뒷문으로 간다, 뒷문으로 간다. 내가 안으로 들어갈게.
나 안으로 들어갔어. 나 안으로 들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나도 들어갈게. 다들 안으로 들어와, 빨리. 빨리 털어, 빨리 털어, 빨리 털어.
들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더, 더, 더.
I need a cat.
열었어, 열었어. 무선, 무선 헤드셋 털었어.
오, 큰일 날, 큰일 날, 큰일 날, 걸릴 뻔해. 지금 창문에 앉아있어.
야, 야, 여자 어딨어?
창문에 앉아있어. 지금 딱 창문 보이는.
어, 걸렸어? 걸린 것 같아. 전화, 전화한다.
걸렸어, 걸렸어!
전화한다 전화한다.
빨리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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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도망쳐, 도망쳐!
죽여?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에, 경찰 온다, 경찰차, 경찰차! 경찰, 경찰, 경찰! 경찰, 경찰!
아?
돌아갈 수 있어?
어? 돌아갔는데?
내가 여자 죽였어.
경찰. 아!
지금 털자.
여보, 여보. 나 지- 죽였어? 아, 얘를 주, 죽였다.
어, 나, 어. 집주인 죽였어.
오케이.
어, 와인.
오케이.
어, 그, 어, 또, 또 이 여자가. 어, 이 여자가 또.
아이, 털 게 없는데?
자다 깼네. 죽어! 뒤져! 자! 된다. 튀어, 튀어, 튀어.
오, 쉣.
난 두 개 털었어.
오.
어, 불 켜졌어. 불 켜졌어. 내가 오면 죽여버릴게.
아,
I'm calling the cops.
재, 재웠어! 재웠어! 지금 털어! 지금 털어!
<laughs>
얼른 엄마 지금
오케이.
아.
털어!
오케이. 지금 털어. 지금 털어. 지금 털어.
<laughs>
지금이야! 지금이야! 금고!
지금 털어. 지금 털어.
금고!
털 거 없어. 털 것도 없어.
어디서? 내가 그냥 다 털었어. 여기 다 털었나봐. <laughs> 여기, 여기 털거 털 거 다 턴 거 같아. 갈까, 갈까, 이제? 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보, 빨리 나와.
나왔어! 아, 일어나자마자 전화한다.
어, 전화한다, 전화한다, 전화한다.
지금 빨리 집에 가자.
야, 뭐야, 뭐 들고 왔더니 밥솥 걸고. <laughs>
<laughs> 나 지갑 갖고 왔어, 지갑.
<laughs> 나, 나도 돈 들었는데?
어, 뒤에 은신처로 돌아가게 눌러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너 돌아가기, 돌아가기. 은신처로 돌아가기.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십 초!
십, 팔 초! 제발, 제발.
나 배트 들었어.
<laughs> 나, 나도 들었어, 지렛대.
<laughs> 들어오지 마. 나...
나도 들었어.
<laughs> 야, 오기만 해.
이 초, 이 초, 일 초, 일 초.
오기만 해. 어, 됐다.
와.
어.
어,
어. <laughs> 죽일까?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들어가서 때려, 때려, 때려 눕히는 거야?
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아, 아.
하나, 둘, 셋, 고! 가자!
아!
야!
아빠 얘 또 때려 죽였어.
나이스!
아빠 이거랑 비교라.
아, 얘 경찰 신고됐는데?
<laughs> 신고됐어? 아닌데?
신고 안 됐어, 신고 안 됐어.
증거만 했어.
보안등급 증가됐어.
아, 보안 등급만 올라갔어.
증거만 됐어.
아니야, 뒤에 있네.
경찰.
어, 경찰 안 돼, 경찰 안 돼!
경찰 왔어, 왔어.
왔어, 어떡해. 어떡해. 못 나가는데?
못 나간다고? 어떻게 <laughs> 거기서 살아야 돼?
어떡하지?
어떻게 여기 문 여는 거 없나? 저쪽?
아니야, 나 여기로 나갈 수 있어. 이쪽, 환기풍, 환기풍 밟고, 아빠 환기풍! 이쪽, 이쪽, 이쪽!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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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 밟고, 그거 밟고 뛰고 이쪽으로. 캠프 뭐야?
아, 환풍기 타고 있어.
여보!
어, 거기서 점프해가지고, 그, 어, 넘었, 넘었다, 넘었다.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도망치고 있어, 도망치고 있어. 도망치고 있어, 도망치고 있어, 지금.
꼭 살아서 봐, 우리!
<laughs> 그래, 그래.
<laughs>
있어, 있어, 있어.
필까?
해자. 준비했어.
응, 준비됐어.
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간다.
응.
좋은 거 가르친다.
하나, 둘, 셋.
Huh? Somebody call nine one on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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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타자.
벽에 있는 것도 지워진다.
업! 업!
파란색 꽃병?
밥솥!
챙겨, 챙겨, 챙겨.
와, 우리 잘한다. 우리 가족들 잘한다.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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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물건 하나 더 없나?
응.
지하가 있어.
지하가 있어? 어, 여자 곧
어, 지하, 지하.
번호판이 있네?
있으면 일어나. 여자 곧 있으면 일어나는데?
엄마, 한 번만 볼게.
어, 그거 보고 와. 내가, 내가 일어나면 한 번 더 쓰러뜨릴게.
나 꽂혔어. <laughs> 근데 나 이제 자리가 없는데 돈 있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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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다시 쓰러뜨렸어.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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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돈, 돈, 돈 있어, 돈.
여기 씨씨티비, 씨씨티비.
야, 경찰이다, 경찰이다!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경찰, 경찰, 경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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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빨리, 도망쳐, 도망쳐.
문 안 열어, 문 안 열어.
둘 다 하면 어떡해.
도망쳐! 경찰이다, 경찰!
도망쳐!
도망쳐!
아이, 부녀들이 잘하네.
<laughs> 엄마 어디 있어?
이거 어떻게 다음, 다음 뭐.
내가 살릴게. 엄마 어디 있어?
아이, 엄마, 엄마는 그 저 집에 있어서, 아이, 안 돼. 그, 어.
저 집이 어디야?
처음엔 그쪽에 있어서 안 돼.
내 도망가는 길에 보이면 살릴게.
<laughs>
어, 이거 뭔데 이렇게 긴장되지?
어, 힘들어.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 경찰, 경찰, 경찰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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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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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갔다, 갔다, 갔다.
근데 아까 우리 갔던 집에 지하에 돈 있었는데.
어. 돈?
응.
어, 나 그 집에 유선 전화기하고 꽃병 훔쳐왔어.
나 지갑하고 밥솥.
이걸 나 가려면 어떻게 나가야 되지?
나 밥솥 계속 <laughs>
야, 밥, 왜 이렇게 밥솥 왜 이렇게 좋아해?
앞선을.
아빠 한국인은 밥힘이야.
아, 밥이긴 한데 <laughs> 너무 밥만, 야, 반찬 안 먹냐?
그치, 그치. 반찬 안 먹니.
<laughs> 밥이 있어야 일단 뭐든 되는 거야. <laughs> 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고!
아빠! 아빠 왜 안 와?
그렇게 됐다. 살 사람은 살아야, 어, 뭐야?
어? 어, 아니네, 죽네. 응.
<laughs>
<laughs> 아빠 같이 가자 해놓고 안 갔어.
아. 아, 아, 아! 야, 임마, 이거, 이 불속성 효녀가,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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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야, 너.
아!
야, 뭔가 이상한데, 나 두 명이 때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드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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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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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어, 키트 만들고 있었는데 무슨 소리야.
아빠가 배신했어.
힘들어.
<laughs>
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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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괜찮아, 여보. 어쩜
어,
아, 이
좋아.
살아났어, 살아났어.
빌어먹을 놈들.
<laughs> 응.
어쩜 좋아.
응.
자, 어쨌든 크라임 시뮬레이터 뭐야, 또 밖으로 나갔는데? 어?
<laughs> 아, 여기로 숨으면 안 죽을 줄 알았는데 통과하네, 총알이. 쏜다. 스나이퍼 실력이 무슨 <laughs> 벽을 통과해.
음. 나중에 여기 막 업그레이드하고 뭐하고 이런 거 생각하면 재밌다 이거.
어, 어, 재밌네요.
음.
바위 차이도 되겠는데?
응, 응, 응.
굉장히.
그냥 친구들끼리 모여서 한 번씩 하면서 점점 점점 늘려가는 것도 재밌을 듯.
어허허허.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크라임 시뮬레이터였고, 마지막은 그 안에 들어가 계시면 제가 여러분들 멀리 보내드릴게요.
<laughs>
네.
자, 재밌었고요.
네, 재밌었습니다.
자, 옆에 있는 버튼 누르면 됩니다.
재밌었습니다.
네, 우와!
<laughs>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뭐 날아다녀. 어, 오, 야,
아, 뭐야, 이거.
와, 와, 재밌었습니다.
<laughs> 야, 크라임 시뮬레이터 재밌었다.
재밌었습니다.